아, 깜짝이야. 어, 아, 환영갔졌다는데 야, 뭐래니? 뭐래냐? 나 영상 까먹었다. 이건 합법적인 암살이었어. 그 닌자처럼 영... 아하... 나 따라봐라. <laughs> 역시 마치 닌자처럼. 아무도 내가 여기 있는 걸 모르겠지? 뭐 이런데 악어가 있겠어? 좋아, 잘 나왔다. 자, 이제 보고를 해야 된다. 자, 잘 제껴고요. 아니, 악어 안 나와. 설마? 여기 사람 사는 동네인데 여기다가 악어를? 음, 말을 부르자야너 어디가? 아, 좀 신좀이려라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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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거리가 이거. 을 수가 없어 믿어서도 안되고 또한 고비를.. 게임이, 록 게임이, 이상하게쉬워한는거서 게임이, 거 아니야? 이거 왜.. 너왜 게임이, 한서 또? 아이 도무지 이해를할 수가 없네 진짜. 아, 여기가 무슨 집하고 관련이 얘는 진짜.. 아임이 한국에서 게임이, 한이 있어? 여기가 정이인가정문게 수도? 한국이말국믿서게아이 한국에서 이한 얘를 믿어서는 안 돼. 엉뚱한 곳에 갖다가 쳐놓고 사람은 결국 벽을 타게 만드네. 이 벽은 타지지도 않아. 이... <laughs> 아 말을 바꿔야겠다, 저거. 정신머리 없는 걸 어디다 갖다 써? 좋아, 여기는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자, 어쨌든 들어왔다. 아이씨, 이게 뭐야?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돼. <laughs> hey, don't <test> my 왜그런 짓을 저질렀는지 모르겠군요. 멤피스는 다

일반 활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17레벨 활을 아직도 쓰고 있다니. 에휴, 난 아이템 운이 너무 없는 것 같아. 크레오파트라 다들 싫어하지 않았나? It is agony to leave you, but I must go on alone. 뭐 이혼하자는 얘기야? 아야. I will stand by my duty. Where will your duty take you? North, to set the sea aflame. <laughs> hey. I walk on your water. I hope we will hunt together again soon. Until then. Let 뭐, us take this night as ours. 뭐뭐하 가려고? 에이치. 아 불편해. 자 레벨 이십일인가? 저 레벨 이십일. 아 어, 이제 다음. 메인 퀘스트를 하러 가야 됩니다 다음 레임.. 메인 퀘스트는 어... 악어의 빈 흘러쏘 렙은.. 25렙 오케이 뭐 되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아 굉장히 먼 곳에 있습니다 바로 이곳 4렙 차이면 어마어마한 차이거든? 2렙 차이라도 힘들어 죽겠는데. 4렙 차이라. 한번 해보면 알겠지? 그럼 할수 있는 모든 걸다 하는 거야. 피지컬 극복이 안 되는 수준 아니냐고? 3렙 차이까지는 해봤어. 4렙 차이 까지 는 가능 할까？정말 힘들 거든4렙 차이 면두 방도, 아니한 방에 주고, 3렙 차이 때 도, 한 방에 주고 는데 네, 네. 권장 렙에25뭐 하다 보면 되 겠지. 8만 전설활 하나 중간에 가면서 어차피 뭐 지역 발견도 하니까 맵도 좀 밝힐 겸아도적새끼들 저거 하지마라 일단 가자 얼마나 많을까 그딱 암살할 놈만 딱 암살하고 치고 빠지면 되는데 한 번에 암살이 안될 거란 말이야 와한대 맞았는데 저 뭐야 피가 포기를 모르네 쟤네들은 어? 야 유니콘 왜 이렇게 됐니? 야 유니콘아 너 얼룩말렸다 너 어떡하냐 야 말이 바, 말이 맛이 같다 저 독침인가 저게 침을 맞아서 그런 것 같아. 이제 600m 왔어? 와, 맵 엄청 크긴 크다. 미쳤네. 파이옴. 아키아스. 플스라는 거 아니야. 플스로 요즘 플스 멀티로 나온 게임 플스로 안 하지. 아직도 1 k 로가 남았다야. 안 따라오지 이제. 네, 서브는 초반에 조금 몇개 했는데. 한 3개? 한 4개? 어 4개 정도했었나 그러다가 지금은 지금은 이제 메인에 맞춰서 그냥, 메인, 그냥 메인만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2, 3렙씩 차이가 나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나네? 4렙 정도? 와 하지 마라 혼자 이 새끼가 24렙? 세네? 가라 좀 아아 죽자고 쫓아오네 저거 훈놈이 실패해서 잡았다 아어 어어... 이제 수동 운전 해야겠네 가까운 곳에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가 어디 갔냐? 여기네. 표적 위치 확인. I seem I'm i s n o t here. I need to find out where m 지 들어왔습니다. o 어, 기가집에 없어. 이런 거 보면 위쳐 같다. 반 메신저 피진. 자, 조사해 보자. 청랑가 명령. 아, 하고 확성 진짜 큰나는데 그렇게 그리고 뭐 두루마리. 그럼 아래층은 다 했고 나 위층부터 먼저 갔 거든? 그럼 위층에 뭔가 하나 안한게 있을 텐데. 뭔가 안한게 뭐가 있지? 아마 이리로 도망갔나?

아닌가? 일단 여기 그.. 와 3000? 아 미안합니다 경험치 3000이면 아 그래도 20이.. 20이는 안되겠다 화살을 좀 사가야 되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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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장, 대장장애한테 가야됩니다. 이거 가서 일단 기본적으로 활을 활을 20레벨까지 지금 올려놓은 라인들거든 에.. 네, 지금 데미지가 안 들어갈 것같아 너무 안 들어갈 것 같애. 17레벨 짜리 활이라. 팩도 없을 것 같고. 길이 요상하네. 상검기를왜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네. 잠깐, 잠깐. <laughs> 자, 저 <laughs> 강화 좀 하겠습니다. 와, 활을 야, 이걸 아직도 <laughs> 이십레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팔, 이거 팔겠습니다. 보충팔고 어.. 나머지 다 팔고 3040원 그 다음에 보충 와싹 다 보충했고 자 이제 쌀만 하겠지? 자 가자 이거 만약에 어길왜 길을 왜못 따라간대? 뭐가 있나 중간에? 레벨 4 차이지 4 차이면 정말 크지 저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보면 모르냐? 구출하는 건데 그러면은 여기 잡혀있다는 얘기 아니야? 주변에 애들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고 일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어, 아, 일단, 레벨 25. 아, 레벨 25있고요 자폐는 네, 위치 알았습니다. 자폐는 위치 알았고, 네, 나머지 근처에 있던 기타 등등들 위치 알아야 되거든. 근데 갑자기. 군형에 있나 본데, 얘네들 와 저게 해골로 표시되면 알지, 거의 못 죽인다 봐야 돼. 저거는 데미지가 거의 달지를 않을 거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쌔신크리드가왜난 다크소울 같아 보이지? 야, 개쩐다. 제방구하고 몰래 도망나오는 게 목표인데. 1게쉽지 10시간, 저쪽 오른쪽에도 두 명이 지키고 있어서 하... 과연 어찌하면 된단 말이오? 간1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I told you 와. 와, 한세 개만 걸렸는데 정신 못 차리겠네? 이한세 개만, 어떻게 하면은, 저 나머지 애들은, 말 태워서 도망칠 수 있겠는데? 공격으로 일단 데미지 많이까였이 곰곰이 곰곰 와. 곰곰르곰한 방에 곰했어이곰곰이곰 돌리기만 안하면 된다 좋아 치르기가 으쌰 차야 아 위기 하나 넘겼네 자 나머지 이쪽 오른쪽만 뚫으면 돼요 오른쪽만 뚫고 이제 나가는거야 됐어 Friend, hold still and stay quiet. I will get you out of here. will get 제발 아 배타고 나가려면 아 배타고 나갈 수 있겠다 어 저기 없지 저기 없지 야 이병신들아, 난 간다. 쪼에 미시오랩자들아. 오마이갓와 저기서 쐈는데 이거 맞았어. 아 큰일 날 뻔. 와 미쳤어 진짜. 보시오. sure God, thank you. Did Hatere send you? No, no, I, you. I need his help to find the crocodile. Will you help me? Hatefres took a trade ship to Lake Moeris. It has a large statue on board and is marked by a symbol. The crocodile has hired mercenaries to find him. Then I must hurry. Get somewhere safe. Be 도망쳤다. 정본 아 호텔 프레스를 찾아 만나게. 아, 아직도 지금 3천 안 줘. 아, 3천은 줘야 되는데, 어 뭐야? 바다에서 보는 거잖아. 뒤로 가자. 와. 어느 지 거기서 싸움만 안 했으면 좋겠다 일단은 3000xp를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 할 생각을 해야지 여기가 근처인데? 근처는 무슨 근처나존야되야되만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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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브캐를 한두개 정도 하자. <laughs> 이건 뭐안 되겠다. 니네 보, 야, 보는 사람 힘들고, 나도 힘들다. 야어 <laughs> 가라앉아요. 배 가라앉아요. 너냐? So, now they send a son of Egypt against me.

He 아, belongs to a group that is destroying Egypt. I intend to hunt every last one of them down. b a e of Siwa. You don't know what you are up against. The crocodile has transformed not o the land, but the people. Those who do not cower in fear are made to work for him. 사렵차이나면 암살이 안 돼. 아까 봤잖아. 암살하려고 하니까 밀어내는 거. 자에 암살해도 피가 그래도 3분의 2는 달지. 죽지는 않지. Maybe 네, 치를 빨리 줘야 되는데. <laughs> 경험치 3천인데 아, 그거라도 있어야지. 부캐스에 20일 될 건데. 이 아또 퀘스트 주는 거야. 다른 것도 주는 거야. 정보 아내인 켄트를 만나야 된대. 아. 그런데 지금 이 맵에서 이 맵에서 퀘스트 받으면 답이 없어 와, 악어 잡아야 진짜 3천 줄것 같은데? 자, 렙제를 일단 보자 음, 퀘스트가 28레벨 짜리, 37레벨 짜리 이 새끼들 돌았네, 진짜 화재 사건을 갖다가 37레벨 짜리 주면 나보고 어쩌란 얘기야 넌 뭐야? 무슨 일부지모르고 얘네들한테 말을 걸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 맞구만. 아 아니 미쳤네 이것들. 나보고 그냥 죽으란 얘기네.